깨비키즈.
장난감 자동차를 막아!
뭐야? 누가 달달한 낮잠을 깨우는 거야? 에? 이런 이런, 이렇게 멀쩡한 자동차를 버리고 가다니! 꼬마 녀석들, 정말 혼쭐이 나야겠군. <laughs>
와, 이게 뭐야? 저게 뭐야? 아! 라미! 조심해! 라미, 괜찮아? 도로에서 이렇게 난폭한 운전을 하다니 대체 뭐였지? 내가 가서 확인할게. 라미, 여기 꼼짝 말고 있어.
맥스! 악당 자동차가 나타났어! 사람들이 다치기 전에 막아야 해!
네, 알았어요. 밥 할아버지, 가자! 저 녀석이야! 토이레인저, 너희가 출동할 때야! 토이레인저 출동!
토이레인저 로티!
젤리! 윌리윌리! 토이레인저! 악당 자동차가 더 이상 도로를 달리지 못하게 막아줘! 윌리윌리! 로티, 난 오른쪽을 맡을게.
알았어. 내가 왼쪽으로 쫓을게. 악당 자동차, 거기 서라! 야! 줄리! 그쪽으로 가고 있어!
알았어! 어딜 빠져나가려고? 야! 윌리 윌리!
야! 야!
야!
줄리, 잠깐만 기다려! 비밀 구멍 발사!
윌리, 윌리! 잘했어, 윌리! 괜찮으세요? 어떻게든 달릴 수 없게 해야 해. 좋은 방법이 없을까? 그래! 바로 그거야! 토이레인저! 악당 자동차를 공사장으로 유인해!
알았어! 녀석, 그쪽은 아니라고!
좋았어! 야! 윌리, 윌리!
됐어! 아무리 발버둥 쳐도 소용없어. 바퀴가 점점 모래에 빠질 거라고. <laughs>
맥스! 응? 야호! 부릉부릉! 어? 우와! <laughs> 가자. 밥할아버지가 아주 멋지게 수리해 주실 거야.
토이레인저, 내 자동차를 뺏어가다니 용서 못해. 에? 뭐야, 뭐야! 아이코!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